안녕하세요, 리코베인입니다. 오늘 리뷰할 피규어는 프링사의 B-Style 일기당천 좋은 자룡 바니 버전 일 대 사 스케일 피규어예요. 우연치 않게 발견된 피규어였는데 제가 왜 구매를 했냐? 일 대 사 스케일의 피규어인데 가격이 너무 저렴했거든요. 저 정도 가격이면 아무래도 가품 혹은 짝퉁이 아닐까 생각했어요. 잘 보니까 쿠팡에서 직접 판매를 하고 있는 피규어였어요. 그렇다면 정품이라는 소리겠죠. 설마 쿠팡이 가품을 팔겠어? 이런 생각을 하고 주문했더니 역시나 정품이었죠. 바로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게 프링의 B-Style 일기당천 좋은 자룡 바니 버전 피규어 패키지 박스 디자인입니다. 이천십육 년에 발매가 된 거라서 박스가 상태가 그렇게 좋지가 않더라고요. 정면에 있는 윈도우를 만져보니까 이렇게 먼지가 묻어 있어요. 그래서 만능 클리너로 닦아줬습니다. 박스 패키지를 보고 있으면 한숨이 나오긴 해요. 이런 최악의 상태를 가지고 있는 박스 패키지는 처음 받아봤습니다. 미개봉은 맞았어요. 테이핑이 제거가 되어 있지 않았거든요. 밑장 빼기는 모르겠고요. 하지만 가격 때문에 모든 게 용서가 되는 거고, 저 같은 경우는 박스 데미지에 대해서 그렇게 큰 신경을 쓰지는 않습니다. 피규어는 이렇게 생겼어요. 눈을 감고 있는 피규어죠. 제가 캐릭터에 대해서 자세히는 몰라요. 좋은 자룡이라는 캐릭터는 눈을 감고 있는 캐릭터예요. 특정 상황이 되면 눈을 뜬다고 해요. 사 년 전에 나온 망사 장인회사의 바니걸 피규어가 어떤 퀄리티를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자고요. 우선 머리카락의 디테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겁나 긴 머리카락을 가지고 있는데 피규어 무게의 오십 퍼센트 정도 머리카락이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피규어 포즈를 지지해주는 역할도 겸하고 있기 때문일 수도 있겠지만 들어보면 상당히 무겁고 무게중심이 머리카락 쪽으로 쏠립니다. 바닥은 이렇게 생겼어요. 손과 머리카락이 이 피규어의 포즈를 지탱해주고 있다는 거. 바니걸의 상징 토끼귀. 이천이십 년에 나오는 피규어와도 크게 차이점이 없는 디자인과 디테일, 그리고 유광 도색 마감은 차이점이 없네요. 살짝 탄성은 있지만 충격으로 인해 파손될 소지는 항상 있으니까 이 부분은 항상 주의해 주시는 거 아시죠? 아, 앞머리카락 디테일은 아름답군요. 바니걸 복장은 하이 레그가 진리이지만 대부분 하이 레그가 아니에요. 복장 하나만으로 섹시함이 달라지는 부분인데 아쉬운 부분입니다. 유광 마감으로 인해서 이렇게 번쩍번쩍 빛납니다.
자, 사 년 동안 박스 안에 있었던 피규어니 보관 환경에 따라 피규어의 상태가 달라지는 것 같은데 오른쪽 팔에 알 수 없는 오염물질이 묻어 있었는데 보통은 지우개로 지웠지만 이번에는 알코올솜으로 시도해보니 어느 정도 지워지더군요. 화면에서는 깔끔하게 보일 거지만 실제로 보면 완전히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꼬리는 요즘 나오는 바니걸 제품과 차이점이 있죠. 완전한 동그라미. 디테일은 심심한 편, 망사 스타킹 퀄리티는 현재 나오는 제품과 비교해도 큰 차이점이 없습니다. 그냥 똑같아요. 매듭 부분의 마감도 최신 제품과 비교해봐도 차이점이 없는 마감 상태였어요. 빵빵한 승가를 가지고 있는 피규어, cast off는 지원 안합니다. 지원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빵빵한 빵댕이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지금은 매물을 구하기 쉽지 않을 거라 생각이 되네요. 눈을 감고 있는 피규어는 생전 처음이었는데 이것도 나름대로 매력이 있어요. 얼굴 조형은 원본 일러와 얼마만큼 싱크로율이 좋을까요? 영상에 띄운 일러가 원본 일러인지 확실하진 않지만 대충 비슷한 듯. 앙증맞은 미니 넥타이, 이것도 바니걸 복장의 상징이었나 모르겠다. 다소곳이 앉아있는 피규어라 높이는 적당하지만 위에서 보게 되면 공간 파괴자 정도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공간을 잡아먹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일 대 사 스케일의 피규어들 중에 포즈에 따라 다르겠지만 서있는 대부분의 피규어들은 적당한 공간을 잡아먹지만 앉아있거나 누워있는 피규어들은 솔직히 개인적으로 선호하지 않습니다. 마무리할게요. 구매 리스트에 없었던 충동구매의 산물, 일 대 사 스케일이지만 재고떨이가 목적이었는지 개인적으로 적당한 가격이라 생각되어 구매. 보관 상태가 의심되는 박스 상태. 하지만 바니걸 장인회사답게 사 년 전 피규어이지만 퀄리티는 문제되지 않는 수준. 포즈가 문제인지 캐릭터가 눈을 감고 있는 것 때문인지 인기가 없는 피규어로 추정되며 다른 일기당천 바니걸 피규어들은 아직도 고가로 판매되고 있다는 것. 이런 피규어가 있었다. 여러분들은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럼 오늘의 피규어 리뷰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언제나 시청 고맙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리코베인이었습니다.